억배는 젤리를 정말 좋아한다. 좋아하지만 잘 먹지는 못한다. 너무 먹기 힘들어하길래 도와줬다.
고마워요.
억배도 고마워하는 것 같다. 한번 도와주면 잘 먹곤 하는데 문제는 매번 도와줘야 한다. 혼자 해내보라고 가만히 뒀는데 아이폰 타임랩스로 찍었더니 억배의 느릿한 움직임이 더 귀여워 보인다. 영상에선 티가 안 나지만 꽤 오랜 시간 동안 저러고 있었다. 귀여우니까 젤리 주기. 실제 먹는 속도는 이렇다 라는 걸 보여주려 했는데 끝까지 약해 못난이 모습 공개. 내 눈에는 뭐든 귀엽고 예쁘다.
제 팬 떠나는 거 아니겠죠?
정리할 때가 되어서 남은 젤리로 유인하기. 사랑둥이 먹고 억배는 잘 따라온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.